블박차 속도가 좀 빠른가요? 빠르게 느껴지는 건가요? 다시 한번. 시간이 밤 10시 40분경, 10시 50분경 1차로 가고 있는데요. 녹색 신호 어떻습니까? 네. 택시 승객 아니고요. 택시에서 내린 사람 아니고요. 갑자기 택시 앞에서 튀어나왔습니다. 이번 사고 여러분들 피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사람 이거 왜 안 들어가? 그렇지. 이번 사고 피할 수 있나요? 1. 난 피할 수 있다. 2. 못 피한다. 자, 투표해 보겠습니다. 투표 시작. 투표하는 동안에 사고 영상을 다시 한번 또 보시죠. 제한 속도도 좀 봐야 되겠죠? 제한 속도는 60이고요. 저는 한 50 좀 넘게 갔습니다. 택시에서 내린 사람 아니고요. 택시와 무관합니다. 거의 100% 나오는데요. 예, 난 못 피한다. 95, 95, 96, 97. 네, 못 피한다. 거의 100% 나올 것 같은데요. 왜 이럴 때 난 피한다가 있을 텐데. 슈마허. 어우, 100%. 못 피한다. 100%. 퍼펙트. 예, 못 피한다. 오늘 왜 슈마허 어디 가셨어요? 슈마허. 꼭 슈마허가 계시던데? 꼭 슈마허가 한 번씩 계신데 오늘은 안 계시네요. 자, 이분이 이렇게 올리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녁 늦게 퇴근 중이었습니다. 여기 10시 50분으로 나오는데 11시 반이군요. 자, 여성분이 갑자기 뛰쳐나오셨어요. 너무 놀라서 경찰 및 구급차를 불러서 보행자는 구급차에 실려갔습니다. 녹색 신호에 주행하다 정말 피할 수 없을 정도로 갑자기 튀어나왔는데요. 횡단보도에 택시 한 대가 또 있었어요. 그래서 더욱더 시야가 가려서 안 보였습니다. 택시가 서 있던 곳은 바닥에 주차금지라고 써 있는 곳이면서요. 택시는 잘못이 없을까요? 과연 제가 잘못이 있나요? 도와주세요, 변호사님. 우리 투표 결과는 운전자 잘못 없다는 겁니다. 못 피하는데 어떻게 해요?
저희가 택시가 있으니까 택시 앞으로 사람이 나올지 모르니까 조심해야 될까요? 아니, 횡단보도가 빨간불 자동차 녹색 신호인데요. 여기 보시면은요, 아무리 택시가 있다 하더라도 여기 튀어나오면 안 되죠. 여기서 중앙분리대까지 있어요. 중앙분리대 있다가 여기만 끊어지는 거예요. 여기만. 중앙분리대가 쭉 있다가요, 여기만 끊어지고 여기서 튀어나오면 이거 어떻게 피해요? 택시가 있고 없고에 관계하지 않고 저기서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되죠. 나는 녹색 신호고요. 그리고 빨간불인데요. 저럴 때 운전자의 잘못이 있나요? 요새 이럴 때 저 사망하더라도 이럴 때 무죄 판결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경찰은 어떻게 할까요? 대한민국 경찰은 어떻게 할까요? 직접 보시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찰이 어떻게 하는지 영상을 계속 보시면서, 저는 영상을 보시면서 대한민국 경찰의 현주소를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60도로요. 제한속도 60도로요. 자, 그러면은 도와주세요, 변호사님. 제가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그것 제한속도는 얼마인가요? 그 택시에 내렸나요? 경찰에서는 질문자에게 벌점과 범칙을 부과하던가요? 보험사 과실 얼마라고 그러던가요? 제한속도 60이고요. 저는 50 정도로 주행했습니다. 그냥 택시 내린 손님 아니에요. 택시 뒤에서 뛰어나왔습니다. 벌점과 범칙금 얘기는 없습니다. 보행자는 발목 골절로 인해서 수술한 후 입원 중인 것만 듣고 기다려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보험사에서 몇 대면 얘기는 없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여쭤봤습니다. 경찰에서는 차대 보행자 사고는 어쩔 수 없이 자동차를 가해자로 할 수밖에 없다고 하지 않던가요? 우리 보험사가 치료비 대주고 있나요? 네, 여기에서 이렇게 왔습니다. 네, 일단 사람을 친 거로 제가 가해자라고 경찰에서 말씀하시네요. 제가 가해자라고요. 차 대 사람 사고이기 때문에. 우리 보험사에서 치료비 전액 다 해주고 퇴원할 때까지 기다리자고 하네요. 대학병원에서 수술하고 오늘 동네 병원으로 옮겼다고 합니다. <laughs> 이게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경찰은 이럴 때 블박차 운전자를 가해자로 보고, 그리고 여기서 전방주시 앞을 잘 봤어야지, 안전운전 불행이야 그러면서 범칙금 4만원, 그리고 벌점 안전운전 불이행이 10점이죠. 그리고 저 사람 뛰다가 많이 다쳤어요. 수술까지 했으니까. 그러면 15점인데 반 깎아서 7점. 그래서 17점 부과합니다.
그건 뭐 뻔해요. 경찰이 나보고 가해자라고 그러잖아요. 일단 사람을 친 거라 경찰에서는 제가 가해자라고 그러네요. 네. 그러면서 우리는 어쩔 수 없어요. 저거 가해자 피해자 입력하는 게 있는데 차 대 사람은 무조건 다 차를 가해자로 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해자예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사람은 어떻게 피해자예요? 우리 그 피해자 입력할 수가 없어요. 입력 자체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차가 사람이 넘어져서 다쳤으니까 다친 사람 피해자로 해놓고 그러나 자동차에 잘못 없다. 이런 식으로 했었어야죠. 그렇게 해야죠. 근데 경찰은 그렇게 안 합니다. 무조건 되고 자동차 운전자에게 벌점과 범칙금 부과합니다. 언제쯤 바뀔까요? 이 사고에 대해 경찰이 블박차 운전자에게 범칙금 통고처분하고, 통고처분은 안전운전 불행이에요. 안전운전 불행 별거 아니에요. 예, 앞과 좌우를 잘 살피면서 조향장치 및 그다음 제동장치를 잘 작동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그대로 가다가 사고 냈다. 이를 게을리한 채 뭘 게을리해, 뭘 게을리해. 통고처분 안전운전 불행으로 범칙금 4만원 플러스 벌점 17점이에요. 왜냐면은 안불 10점 플러스 피해자 진단 3주 이상이니까 15점인데 피해자도 잘못 있어서 반 깎은다. 50% 깎으면 깎아 반내림 하면서 7점. 이렇게 처리합니다. 한다면, 아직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한다면 안 하겠죠. 이제 방송 들었으니까 한다면 1. 제발 그만 웃겨라. 2. 경찰관으로서는 어쩔 수 없다. 존중한다. 투표해 보겠습니다. 투표 시작. 네. 95%는 제발 그만 웃겨라.
경찰관으로서는 어쩔 수 없다. 존중한다. 언제까지 존중할 거예요? 언제까지? 이번 사고는 당연히 100대 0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 보험사는 치료비 대줬던 거 다 돌려달라고 부당이득 반환 청구해야 되고요. 그리고 경찰관이 통고 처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럴 때 즉결 가는 겁니다. 나 통고 처분 못 받아들인다. 즉결 가겠다. 이걸 어떻게 피하는? 내가 뭘 잘못했느냐? 즉결 가세요. 예. 즉결 가서 이럴 때 내 잘못이 없는데 왜 나보고 안전운전 불이행이라고 그러느냐? 내가 잘못이 있을 때지. 아니 거기서 내 정상적으로 가고 있었고 튀어나올 거 예상을 못하고 나오는 순간 너무 가까워서 내 도저히 못 피하고 나보고 어쩌란 얘기냐. 이럴 때 통고처분에 불응하세요. 나 인정하지 못한다. 그리고 이의 신청하세요. 왜 이의 신청을 해야 될까요? 대한민국 경찰의 현 주소를 한 번 더 확인하기 위한 겁니다. 지방경찰청, 저 경찰서에서는 운전자 잘못이라 그러는데 지방경찰청에서 과연 어떻게 불렀는지. 근데 지방경찰청도 또 같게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민간심의위원회에다가 한 번 더 해보세요. 거긴 민간인들 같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도 똑같이 나올 가능성이 또 있어요. 그때 나 즉결심판 보내달라. 그래서 이제는 판사한테 판단을 받는 겁니다. 이 사건은 꼭 판사의 판단을 받아야 돼요. 법원에서는 이런 사건 무죄가, 사망하더라도 무죄 선고하는 게 바로 이런 사건입니다. 꼭 지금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결과를. 그냥 아유 귀찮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4만 원, 아유 알았어요, 벌점 17점 그러지 마시고요. 끝까지 가십시오. 그래서 이 나라에서 무단횡단을, 빨간불에 저런 무단횡단을 뿌리를 뽑기 위한 작은 미랄이 되십시다.